구독과 좋아요.
민언련의 미디어 탈곡기 칠백팔십칠 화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언론 권력을 감시하는 시민단체 민주언론시민연합에서 사무처장으로 일하고 있는 김언경입니다.
네, 오늘 더더욱 최배근 교수님을 닮아졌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모니터 팀장 이봉우입니다.
이정일입니다.
예, 머리가 길어지면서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점점 닮아지죠?
풍, 풍성한 머릿결을 자랑하고 계십니다.
에, 죄송합니다,
자,
네.
교수님.
네, 네.
<laughs>
교수님 음, 닮아졌다고 하는 것은 칭찬입니다.
예, 아니 그러니까 예, 교수님께 누가 될까봐 그래요.
네. 음. 네.
<laughs>
교수님 한번 나와주셨으면 좋겠는데.
네.
최배근 교수님 난 누군지도 모를 텐데. <laughs>
<laughs> 자, 오늘 기고스 할 얘기가 많으니 기고스 들어가겠습니다.
네, 뭐 정말 재밌는 거는 요거 하나인데 사실 사 일에 어, 많은 언론사들의 기대대로 박근혜,
네. 네.
기대돼.
<laughs> 박근혜 전 대통령이 유영하 변호사를 통해서 진짜 옥중서신을 써서 발표했습니다.
그렇죠. 네.
아, 이번엔 진짜였죠.
이미 화제가 됐죠.
아, 예.
이것도.
네, 엄청나게 그, 지금 많이 이미 기사화가 돼가지고 많이들 아실 텐데,
네, 네. 네.
근데 이 서신이 안 나와가지고 처음에는 막 기자들이 막 쓰고 그랬잖아요.
음, 음.
네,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어요. 중앙일보가 칼럼에서, 기자 김영 칼럼에서, 제가 굳이 그 기자님 이름까지 다시 말하진 않겠습니다만은,
음.
예.
어, 본인이 박근혜인 듯
음.
소설을 쓰시고.
박근혜 옥중서신을 직접 쓰셨어요. 자기가 박근혜가 돼서.
<laughs> 진짜.
그 칼럼에는 이게 박근혜 대신 썼다는 거를 그 어디서도 알 수 없습니다. <laughs> 그런 칼럼도 있었고, 티비조선은 아 나올 거라고 나올 거라고 어, 사실 티비조선은 어, 아주 오래전부터 작년 말부터 계속 나올 거라고 보도를 내서
예. 음. 카더라.
네.
군부를 뗐었고 뭐 그런 겁니다. 근데 이제 어, 옥중서신의 내용은 누가 맞았느냐?
중앙일보가 맞아, 조금 더
중앙일보가
야, <laughs> 티비조선
맞았어요.
맞았습니다.
어.
어떡하나.
예, 미래통합당에게 모든 거를 어, 양보하고 친박들은.
어, 어,
음.
예, 그래가지고 이게 진짜 서신이 나오니까 이렇게 티비조선처럼 서신이 틀리는, 서신 내용이 틀리는
어.
음.
어, 빙의 같은 건 이제 조금 줄어들 양상입니다.
할 수가 없지.
음.
어, 어.
예, 왜냐하면 서신이 진짜 나왔으니까 빙의의 난이도가 상당히 쉬워졌습니다.
음.
<laughs> 네.
예, 그래서 채널A에서 또 빙의한 거죠. 이제 진짜 서신이 있으니까
어.
네.
아, 이 박근혜 전 대통령이 편지에는 쓰지 않은 그 속마음을 편지에 있으니까
아니 뭐야? <laughs> 아니 편지 안 썼는데 왜? 아니 안 썼는데.
편지를 쓴 배경을 또 추측하는 거지. 편지를 쓸 때는 이런 마음이었을 것이었다. 이러면서 뭐라고 한 거지?
딱 이거죠.
<laughs>
예, 편지에는 하나도 써있지 않은데 그 속마음을 내가
네.
아니 이게 무슨 예능도 아니고 이게 무슨
음.
프로그램 이름에 심지어 뉴스가 달려있어요.
음.
채널A 뉴스 탑텐 <laughs> 삼월 사일 방송.
진짜.
아, 아주 기분이 좋았나 봐요.
아유.
우리 패널로 나온 이도운 어, 문화일보 논설위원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
정치 여정 여기서 마무리했다고 분명히 그 얘기를 했습니다. 이거는 내가 사심 갖고 하는 게 아니다. 아, 이런 거고 그거는 아마도 오랜 고려 끝에 본인 비록 탄핵당해서 지금 구금, 구속돼 있지만 본인의 명예를 회복하고 어쩌면 또 더 중요하게는 박정희 전 대통령의 명예까지 살리는 길은 미래통합당이 이겨야 된다. 아, 이런 그 생각을 한 것 같고 박근혜 전 대통령이 정치적으로 아직도 영향력이 있다는 거는 아무리 부인하려고 해도 그건 부인할 수 없는 사실, 사실입니다.
음.
아니 근데 박정희는 왜?
몰라요, 그거.
나 그 뭐.
박근혜 전 대통령이 편지 그렇게 쓰진 않았지만 내 편지를 보아하니 내 빙의를 해보니 예, 원래 빙의할 때 이렇게 그 인형 같은 거 있으면 빙의가 쉽잖아요.
야, 이건 진짜. 어. 그죠?
예, 그런 거예요. 약간 토템 같은 거예요. 편지가 있으니 그 편지에 빙의를 해본 거지.
어, 네.
그랬더니 아, 박근혜 전 대통령께서 자기 아버지인 박정희 대통령의 명예까지 회복하기 위해서 이 편지를 썼다.
와,
미래통합당의 승리를 위해.
그건 너무.
대단하시죠. 자, 요게 종편의 현주소입니다, 여러분.
야, 나 이해가 안 간다. 진짜 현 주소다 진짜.
요게 요게 종편 뉴스 프로그램의 뉴스 탑텐의 현주소예요, 요것이.
그리고 문화일보 논설위원회 주소, 현 주소입니다.
예, 심지어 또 이분은 또 논설위원이네. 아주 콜라보 잘하셨네.
네, 네.
아, 사실 근데 박근혜 전 대통령의 편지 같은 경우에는 어, 제대로 된 언론이면 비판을 해줘야 된다.
그죠.
이분이 선거법 위반 혐의를 포함한 국정농단으로 지금 구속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 그런 분이
음.
또 선거에.
노골적으로 선거에 개입하고자 심지어는 특정 정당을 아주 노골적으로 지지하고 있는 차,
그죠. 그렇죠.
그리고 사실 우리 국민을 얕잡아보지, 얕잡아보지 않는다면 사실은 박근혜 대통령을 연결지어서 선거운동을 하거나 이 사람의 의중을 얘기를 하면 사실은 그 정당은 굉장히 악재가 돼야 되는
예.
그렇죠.
거죠.
악재죠, 사실은.
예, 그런데 우리 지금 모두 다 그 악재라는 것을 잊고 박근혜 후광을 지금 입으려고 하는 이런 그 정당들, 그리고 그것을 또 부각해주는 언론 행태가 지금 있는
음.
네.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 국민을 개무시하는 거라니까요.
그렇게 하면, 그렇죠. 그렇게 하면 선거에 유리할 거라고 생각을 한다는 건데 그게 참 아이러니하네요.
네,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언론이 그런 걸 지, 지금 말씀하신 것들을 짚어줘야 돼요.
음.
이게 얼마나 황당한 일인지. 그런데 이렇게 방송을 하고 보도를 해버리면,
음.
네.
그러니까 언론들도 둘 중 하나죠.
네.
국민을 바보로 보고 있거나
음.
음.
아니면은 박근혜 전 대통령과 똑같은 마음으로 어, 선거에 박근혜를 이용하겠다는 거죠.
음.
특정 정당을 밀어주기 위해서.
네.
미래통합당을 위해서.
허허 참.
실제로 지금 미래통합당은 굉장히 지금 표정 관리하고 있죠. 기분이 굉장히
음.
아,
좋으니까.
음.
아니 만약에 박근혜 씨가 민주당을 찍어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했으면 민주당이 대형 악재잖아요.
네. 난리 났지. 난리 났지.
<laughs>
<laughs> 아니야, 우리 관계 없어 이럴 것 같은데.
난리 났지.
어.
당연히 왜 이러세요? 그러면서 읍소를 해야 돼 지금.
어, 그러니까.
<laughs>
어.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어.
여전히 중국 입국 금지를 외치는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나 봐요.
아니 아직도 있어요?
네, 그래서 그 얘기를 하는데요.
아유, 끈질기죠. 예.
삼월 구일에 동아일보 박재균 논설주간이 본인의 기명 칼럼에서 코로나 초기 중국의 문을 걸어 잠그지 않은 패착이다.
대중국 정책의 실패가 국민의 안전을 위협하는 사태로까지 번졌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했어요.
아, 너무하셨어.
근데 이 주장을 읽다가 내가 진짜 빵 터지거든요. 그래서 내가 직접 한번 박재균 칼럼이 뭐, 뭐 때문에 이런 소리를 하고 있나 하면서 이제 자세히 읽어보려고 가봤거든요.
네. 네.
근데 이 칼럼은 이 제, 뭐 중국 이야기 하는 거는 마지막에 조금 언급하는 거고요. 이 칼럼의 한, 저, 주된 내용은 국민들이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죽겠다고
음.
아주 불편하다.
한다.
음.
예.
그런데 그 죽겠다고 하는 것의 모든 책임은 문재인에게
문재인.
정부에 있다. 아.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제목도 해도 너무한 무능정부.
아.
국민이 희망이다 라는 제목이거든요.
음.
그런데 이게 계속 뭐 치킨집에 너무 손님이 없어서 죽겠다고 한다. 그 옆 세탁소 사장은 비명을 지른다.
음.
코로나 때문에 아, 때문이 아니라 굶어 죽겠다고 한다.
요새 이런 기사 많습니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뭐 거리가 한산하다, 너무 힘들다, 마스크 사기 힘들다, 뭐 이런 내용들을 쭉 정리를 한 다음에 느닷없이 그 중국 얘기를 하거든요.
예. 음. 음. 네.
느닷없이.
어,
느닷없이.
결국은 중국 입국 금지를 안 해서 이렇게 우리가 힘들어졌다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해요. 말하자면 입만 아프다. 오만해서 무능하고 무능해서 오만한 집권 세력이 멋대로 밀어붙인 결과가 지금의 참담함이다. 그만큼 어려운 게 국정이요 통치다. 그런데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정신 승리나 부르짖고 있으니 앞으로가 더 걱정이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음.
이게 남을 비판하는 데 있어서 좀 근거를 가지고 정상적으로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우리 모니터 보고서도 이렇게는 안 써요.
네.
<laughs>
해도 너무한 언론이고 참담한 언론의 현실이고 무능한 언론입니다.
어. 그러니까요. 네.
아니 칼럼이라고 해도 어떻게 이렇게 아무런 논리도 근거도 없이 뒤에 있다
예.
음.
욕만 하는지 모르겠어. 진짜 너무해요 진짜.
어, 굉장히 요즘, 요즘 칼럼들 진짜 수준 이하의 칼럼 너무 많이 나오지
예. 특히 동아
너무 많습니다.
않습니까? 음.
중앙, 동아 중앙.
중앙. 예.
근데 저는 이런 생각도 들어요. 이 칼럼리스트들은 대부분이 연배가 있잖아요. 그 조중동의, 어, 핵심, 어떻게 보면 그 신문의 중추 역할을 하시는 분들이잖아요. 근데 현, 그렇죠.
그리고 아주 연차가 오래된.
근데 연, 현장에는 나가지 않고
예.
음.
주로 이 뇌피셜로 글을 쓰는 그런 또 분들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아, 아니
아니면 유튜브 보고 쓰시거나 뭐.
<laughs> 그래, 맞아요.
<laughs> 예.
요즘 유튜브 좀 그만 보셔야 된다는 그런 지적이 있습니다.
유튜브 그만 보라고 우리가 뭐 성명이라도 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음. 그러니까요. 그런, 그런데 저는 이쯤 되면은요, 이 젊은 기자들, 조중동의 젊은 기자들, 저는 한 통속으로 몰기에는 좀 아쉬움이 있어요.
보수 유튜브 가짜뉴스 좀 퍼나르지 말라고? 기존 언론들. 음.
이 젊은 기자들이, 아, 이 어른, 이 어른들, 이 중견 그 기자들 정상적으로 기사 써라라고 저는 한겨레처럼 뭔가
음. 음.
들고 일어나야 돼.
들고 일어나야 된다고 생각해요.
에휴, 그거를
아, 근데 그게 참 될까요?
아니, 이거 너무하잖아.
조선일보.
이게 수-, 무슨 이런 수준 낮은 기사들을 계속 칼럼이라고
음.
음,
써놓으면 밑에서 기사를, 물론 기사도 문제가 있지만 기사보다 훨씬 더 나빠, 이 의견 기사가.
그렇죠. 예.
그러면 이 의견 기사가 우리 신문의 신뢰도와 어, 뭐 완전 품위를 완전 떨어뜨리고 있다.
음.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이미 떨어질 대로 떨어져서 더 이상 저는 떨어질 데가 없다고 보거든요.
그래도 저는 저가 만약에 조중동에 있는 기자라면, 제가 있진 않지만 있는 기자라면은 가만히 있진 않을 것 같아요.
계속. 음. 음.
그게 원래 우리가 조선, 조선일보나 뭐, 뭐 모든 기자들의 기자 정신인 거잖아요.
근데 제대로 된 생각을 가지고 계셨으면,
아,
물론 유일한 희망을 굳이 꼽자면 이제 차장님께서 가지고 계신 그런 희망인데,
예. 예.
음,
아, 제가 볼 때는 대다수의 조선일보 일선 현장 기자들은 어, 자기네 선배가 쓴 논설위원들의 칼럼이나 사설을 보고, 아,
그렇게 음.
음.
우리 회사의 품위가 너무 올라갔다. 아, 너무 훌륭한
아이,
아니면
회사다. 아,
설마 보는 눈이 있는데.
저렇게 아니죠.
아이, 저 그렇게 생각할 것 같은데.
저는 아 저렇게 해야지 내가 논설위원까지 갈 수 있구나.
예. 그렇지. 아, 나도 저렇게 써야지.
아,
어.
예. 그러니까 그 가지도 않은 딸기밭 갔다고 뻥도 치고 그러는 거잖아요.
못살겠다 진짜. 음.
중앙일보, 동아일보, 조선일보처럼 오래전부터 중국 입국 금지 얘기를 하는 언론사들한테 묻고 싶다는 거예요.
예.
지금 봐라. 지금 이탈리아, 미국이 코로나십구가 아주 확산이 지금 순식간에 심각해졌다.
엄청 많아졌죠?
지금 속도가 우리보다 더 빠르다.
예.
근데 이탈리아, 유럽에서 처음으로 어, 중국으로 오가는 항공편을 전부 다 막아버렸다.
음. 직항편 막았죠?
예, 유럽에서 거의 유일하게 처음으로.
음. 음.
미국 그거보다 더 심하게 했죠.
음.
처음부터 그냥 중국에서 발생하자마자 문 닫아버렸잖아요.
음.
근데 이런 나라들이 지금에 와가지고 보면 이탈리아는 사망자가 우리보다 한, 한 지금 몇 배, 한 대여섯 배 많죠.
엄청 많아졌죠, 갑자기.
예. 미국도 하도 시민들과 의사들이 항의를 하니까 조금 조금씩 진단 키트를 늘려가고 있는데, 그러니까 그냥 막 지금 확진자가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잖아요.
많아지고 있고. 예.
그러면 지금 보수 언론들한테 묻고 싶다는 거예요.
음.
그런 나라들, 중국 비행기 다 막았던 나라들 지금 우리보다 더 심각해지고 있는데, 그런 나라들 너네 어떻게 설명할래?
음. 음.
너네 왜 미국하고 이탈리아한테는 입국 금지하라고 얘기 안 하니?
음.
이 들아.
그래.
그리고 자꾸 뭐 우리나라가 심각해졌다 그러는데 힘들다 그러는데 힘든 건 맞는데, 왜 주 감염원이 된 슈퍼 전파의 원인이 된 신천지에 대해서 강력하게 수사하지 않는 검찰이나 대구시에 대해서는 왜 아무 비판을 안 하느냐?
음. 그렇죠.
왜 자꾸 중국인 입국 금지만 물고 늘어지느냐?
예.
이런 비판을 해야 된다는 거죠.
네.
네.
예.
우리가 뭐 마지막 그, 어, 이제 지적한 것은요, 지적이 아니고 칭찬인데요. 지금 또 선거법 관련된 그런 이야기들이 나왔을 때, 선거와 관련된 어떤 제도의 변화 이런 것들이 나왔을 때 제대로 여전히 보도하고 있지 않다라는 것인데요.
음. 네.
또 다시 지난 이제 그 중앙선관위 선거구 획정위원회가 지난 삼 일 획정안을 국회에 제출했고, 국회가 재검토를 요구했고, 이에 경기 군포갑을이 하나로 통합되거나 세종갑을이 나눠지는 열 개의 선거구가 조정되는 결과를 낳았죠.
이게 빅뉴스예요.
그런데 네,
이게 선거구가 확정됐다는 얘기거든요.
음,
네, 네.
예, 빅뉴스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런 내용을, 어, 제대로 전한 방송사는 sbs 뿐이었고, 보도를 낸 곳은 에스비에스와 엠비엔 뿐이었는데 엠비엔은, 어, 제대로 보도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헐. 음.
그러니까 그나마 이것을 제대로 지적한 것은 sbs 뿐이었다라는 건데요.
아, 그래요? 음.
어, 이 코로나십구 관련된 내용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사실은 그렇게 흠집 잡고 돌아다니면서 영 그 도움이 안 되는 보도 하지 마시고요.
음.
선거, 선거구, 지금 선거가 너무 많은 변화가 있는 상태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선거 보도나 좀 기본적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자, 자, 그러면은, 어, 우리 이제 선거 보도는 아니에요. 이 내용은. 근데 정말 보도가 나빠도 너무 나빠가지고요. 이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조선일보 보도입니다. 아유, 조선일보 때문에 진짜 너무 저도 이 기사를 읽고 너무 기가 막혔거든요.
네.
조선일보가 민주노총을 겨냥해서 코로나 난리통에 조합원 교육한다고 딸기밭에 간 서울대병원 노조라는 제목의 기사를 냈습니다.
일단 조선일보가 무슨 노조 관련 기사를 내면 의심부터 해야 됩니다.
음.
진짜.
네, 네.
네. 너무 오버가 많아서요.
근데 이 보도가 오보라네요. 자, 보도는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었는지 조금만 자세히 지, 짚어볼게요. 구일 사회면과 인터넷판에 나온 기사인데요. 민주노총 산하인 서울대병원 노조가 우한 코로나 사태 와중에 노조 교육이라며 단체 휴가를 내고 딸기 따기 체험을 가서 논란이 일고 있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아, 아우, 이게 사실이라면 아주 그냥 큰일이긴 한데.
어. 그런데 문제는요, 이 행사가 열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심지어 보름 전에 취소된
네, 어.
어, 이거 뭘 취재한 거야, 이분들은?
그러니까 노조는 이
그 계획이 명시된 것만 바뀌었지.
어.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그 행사를 취소하고 온라인 교육으로 대체했었다고 합니다.
네.
그런데 조선일보는 왜 취, 가보지, 가, 왜 하지도 않은
뭐 취재도 안 하고.
전화 한 통 안 했대요.
행사를, 네.
어, 노조에 따르면 서울대병원 노조에 전화 한 통 없었다.
뭐야?
네.
음.
야, 이제 너무했다, 그죠? 상식적으로 무슨 사진이라도 한 장 건진 다음에 이런 보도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뭐라도 있어야지 하지. 이거는
어, 그러니까 뭐 갔다 온 사람.
심지어 비판까지 붙였네.
네, 네.
<laughs>
자, 저 조선일보 보도를 보면 팔, 팔 일 본지 취재를 종합하면 <laughs> 본 취재를 종합했지.
그놈의 본지 취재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팔 일 본지 취재를 종합하면 민노총 공공운수노조 의료연대 본부 서울대 병원 분회는 지난달 말부터 이천이십 년 일 분기 조합원 하루 교육을 진행하고 있다.
<laughs>
지난달 이십칠 일과 이십팔 일 교육 일정은 오전엔 민노총 공공운수노조 강사로부터 노조 입문교육을 받고 오후엔 딸기 따기 체험을 하는 것이었다. 병원 직원들 사이에서는 모두가 혹사당하는 상황에서 휴가 내고 가야 할 정도로 노조 교육이 급한 것은 아니지 않느냐. 노조원이 딸기 따러 간 사이 누군가는 그 자리를 메워야 한다는 비판이 나온다.
아, 진짜 악의적이다.
라고 이렇게 썼습니다.
세상에.
이것도 병원 직원들하고 노조 조합원들 사이에 이간질하려는 목적까지 들어가 있네요.
음.
네, 네.
아, 뭐 이제 서울대병원 노동조합은 이 기사가 나온 직후에 인, 인지를 했고요.
어.
그래서 난리가 나, 너무너무 화가 난 것이죠.
이거는
너무너무 화가 나서, 예.
완전한 <laughs> 허위사실 유포.
아, 있지도 않는 일을 왜?
음.
아, 그러니까 일단 이거는 보름 전에 취소가 돼. 당연히 코로나십구 때문에 그 원래 그리고 노동조합은 합법적으로 심지어는 공가로 인정을 받고 회사 안에서 다 교육을 실시합니다.
네. 음.
그렇죠.
그리고 가끔 가다가는 이렇게 체험 현장을 나가기도 하고 그것도 공가 인정을 받아요.
네.
공가라고 하면 그냥 일의 일부라고 인정을 해준다는 겁니다. 회사 안에서 합법적인 노조 활동이니까.
네. 음. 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하려고 했다가 코로나십구가 우리가 저 한 보름 전에 이미 심각해졌다는 걸 알고 있었으니까 병원에 계신 분들도.
음. 네.
그래서 십오 일 전에 딸기 농장 가는 거 취소하고 온라인 교육으로 다 돌렸다는 거예요. 회사 안에서 하라고.
네.
그렇게, 그렇게 다 결정된 건데 이거를 이렇게 보도해버렸다. 전화 한 통 안 하고.
네.
화가 날 수밖에 없죠. 제가 볼 때 조선일보는 어, 그 노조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요.
음. 음.
노조들이 우리 그 이제 노조 조합원이 아닌 이상 우리가 잘 알 수가 없는데 노조 홈페이지에 노조의 일정, 계획, 예산, 결산 이런 거를 상당히 상세하게 다 올려놓습니다. 그게 법으로 그렇게 하게 돼 있기 때문에.
그렇죠. 음.
그래서 거기에 거의 일 분기 계획 이런 거는요. 일 분기 계획, 교, 그 교육 계획 이런 게 되게 잘 올라와 있어요. 그러니까 제, 제가 볼 때는 조선일보 기자들이 뭐 깔 거 없는 항상 그 노조 홈페이지를 보고 있는 거야.
음. 그거 보고 그냥.
보고 있다가 그 계획을 본 거지. 야, 딸기 농장 간대. 입한국에 딸기 농장을 간대네. 잘 됐다, 걸렸다 하고 그냥 쓴 거죠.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에휴.
제 예상입니다. 개인적인 추정. 개인적인 추정하면 다 봐주더만, 예.
네. 요 티비조선에서 좀 요런 거 받아서 또 얘기를 해줘야지.
<laughs>
법정 제재 갈 것 같은데. 예.
그래서 서울대병원에서는 굉장히 화가 나서 조선일보가 작년 시월에도 그 서울대병원에 있는 국대떡볶이가 퇴출당했다, 노조원들 때문에, 이런 기사 썼던 거 기억나시죠?
음.
네, 그것도 아무 관련이, 노조가 뭘 한 게 없었어요.
그렇죠. 완전히. 음.
아무 관련이 없었어.
네.
어, 심지어는 영업을 하고 있었어. 뭐 그런, 어, 허위 정보였죠 또.
음. 아휴.
그래서 지금 작년부터 서울대병원 노조를 죽이려고 지금 서울대, 어, 조선일보가 계속해서 뭔가 악의적 기사를 쓰고 있다고 굉장히 지금 분노를 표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조선일보에서 노조 관련 기사가 나온다. 그러면 뭔가 의심해 보셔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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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노조도 노조지만 저는 이게 또 병원 노조라는 것 때문에 더 화가 나는데 지금 안 그래도 바빠 죽겠는데 어, 왜 이렇게 건드리고 그러십니까?
이간질 하려고.
예.
지금 그게 목적이죠.
그러니까 조합원들하고 조합원 아닌
약간. 음.
음.
직원들하고 이간질 하려는 거예요. 야, 쟤네
음.
그러니까요.
딸기 농장 갔대. 막 이거 애들도 아니고 말이야.
음. 구독과 좋아요.
아, 저희가 구독자 숫자가 늘어나는 속도가 증가세가 조금 둔화됐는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또는 지금 영상을 처음 보게 되신 분들 많이 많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음. 요거는 또 제 라이브에 한번 가셔서 지금 예, 예, 모든 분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네, 제가 내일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미치겠네.
그, 예, 머리띠를 과연 이봉우 팀장이 언제 쓰고 나올 것인가.
머리띠 말씀하시는 거죠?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아니, 아무도 화제가 안 되는데 왜 화제로 만들고 그러세요, 그거를.
아니 근데 내가 보기에 이정현 피디 진짜 해도 너무했어.
아니 댓글 저기 실시간.
봉우 씨 어제의 이 사진은 정말 어 정말 악의적이에요. 어떻게 이런 얼굴이 나오지?
이게 제가 깜짝 놀라서, 어, 화나,
예.
깜짝 놀란 게 아니야.
화나, 화가 났다 플러스 깜짝 놀랐다 그
크헉,
아, 그런 거예요?
표정이에요.
예,
예.
어,
크헉 이거.
어.
크헉이에요 이게?
네.
어, 대단한 짤입니다.
아, 저는 괜찮습니다.
봉우 씨의 모습을 가지고 그 이모티콘 만들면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예. 저희가 지금 어제 방송 썸네일 칠백팔십육 화 썸네일 가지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표정이 매우 풍부합니다. 네.
네.
저는 근데 제가 원래 생긴 것보다 이런 표정이 낫다고 생각하는데, 아무튼 자, 댓글 읽어드릴게요.
네.
칠백팔십육 화 저희가 어제 대깨문 대깨조 표현 쓴 채널A 말씀드렸는데, 에, 투어이브 박미정님께서 봉우 팀장님 머리가 자꾸 하늘로 올라가요.
네.
머리에만 중력의 법칙이 거꾸로 작용하는 건가요?
<laughs>
음.
이거 방송 내용과는 관련이 없는 얘기였네.
네.
아니 근데 이제 지금 제가 댓글들을 보니까 어, 이 발언이 대깨문이라는 발언, 대깨, 이게 친문지향 사람들이 스스로 붙인 별명인 것이 맞느냐.
<laughs> 네.
나는 일베용어로 알고 있었는데 내가 잘못 알고 있는 건가라고 하셨어요.
그렇죠. 음.
근데 저도 사실은 잘 모르겠어요.
네.
근데 이제 일단 그분도 그 조수진도, 조수진 기자도 본인이 이거는 지들이 하는 말이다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음. 네.
근데 저는 사-, 사실 그 제가 이제 페이스북이나 이런 거에서 사람들이 쓰는 표현을 보면 그 어법은 비판할 때, 비, 비난할 때, 그들을, 어, 비하할 때 이 대깨문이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그렇죠. 음. 비하할 때 자주 쓰거든요.
네.
네.
스스로 나는 대깨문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보다는 네, 그런 사람 거의 못 봤어요, 저는.
저도 그런 사람 잘 못 봤어요. 음.
그래서 조금 거의 이거는 사실은 머리가 깨져서 이런, 이런 말은 사실은 아, 좀 그렇잖아요.
이게 일베 용어, 일베에서도 많이 쓴다고 하니까. 예.
누가 하던 간에.
그렇죠.
저희, 네, 저희 취지는 누가 만들었다는 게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네네.
음.
지금은 뭐 일베고 누구고 어디서든지 다, 어, 쓰고 있는데 그 쓰고 있는 목적이나 의미가 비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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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하고 욕설이다. 그렇기 때문에 방송에선 쓰면 안 된다는 취지죠.
그렇죠. 네.
자, 그리고 핫쌤님께서는 팟캐스트 수-, 수준의 언어라는 한 방심위원회 그 성, 선방심의위원회 발언이 굉장히 이제 마음에, 어, 불편하셨나 봐요.
음.
근데 이제 팟캐스트는 아무래도 심의를 안 받으니까 그런 데서는 좀 약간 이런 말을 해도 되는데 라는 취지로 이분은 말씀하셨을 것 같아요.
예. 그죠. 음.
그런데 사실 팟캐스트 수준의 언어는 막 나빠, 나쁘다 이런 식으로 비하하는 취지는 아니었을 거라고 보는데 아무튼, 어, 그럼 댓글은 비비씨 수준에 맞춰서 징계 수위를 결정해야지요 라고 하셨어요.
음. 음.
어, 이거는 진짜 재미있네요.
네.
동의합니다. 음, 그리고 TV조선 오보건에 대한 이상로 의원의 의견이라고 하면서 TV조선이 오보한 건 확실하다면서 실수로 오보한 건을 두고 법정 제재하는 건 형평성에 맞지 않다라면서 문제없음을 주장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너무 재밌죠. 형평성에 맞지 않는 일, 이유가 실수이기 때문이다.
그럼,
실수로 오보한 것은 괜찮다.
아, 이분은 단어도 막 아무거나 너무 갖다 쓰시는 것 같아. <laughs> 실수하고 형평성은 도대체 무슨 관련이 있는 거죠?
어, 그렇죠.
그럼 다 해놓고 실수라고 하면 되겠네.
네.
네.
예. 참,
아, 대단하시다.
참 이분이 참 아유 답답합니다.
참 편한 분이야, 아주.
네. 자, 그리고 본방송을 많은 사람들이 보고 문제의 언론에 대해 관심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엔유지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아, 저는 이런 댓글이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네.
예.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어, 저도 오늘부터는 오늘 아침에 오자마자, 어, 많은 사람들이 있는 그 카톡방에 미디어 탈곡기를 이제 올렸거든요.
음.
이거를 좀 보시라고. 근데 여태까지 제가 일고, 일간 기고스만 공유를 했는데 어, 이제 약간 그 뻔뻔함을 탑재했기 때문에 매일매일 남들에게 그 단톡방에 그걸 던지는 게 굉장히 창피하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이제는, 어, 한번 뻔뻔해졌으므로 <laughs> 이것도 그 다음날 아침에, 어, 전날 미타를 한번 던져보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저는 좀 더 그 썸네일을 더 자극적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니에요. 제발, 그, 제발.
<laughs>
<laughs>
이건 볼 수밖에 없다 이런 썸네일을 제가 한번 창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야, 그러면 안 됩니다. 어, 우리 얼굴 가지고 장난, 장난 좀 그만 치십시오. 자, 그리고, 네.
미련곰탱님이 팟빵 댓글인데요.
네.
미련곰탱님이 팟빵에 캡처를 두 개나 해주셨어요.
네.
하나는 그 엔지컷
음.
음, 네.
캡처, 하나는 어제 썸네일인데, 어, 천재 이정희 피디님의 센스 지수는 점점 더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이제 썸네일도 이렇게 재밌습니다.
네,
그죠?
음.
원래 썸네일 재밌죠.
감사합니다.
음. 아, 나는 깜짝 놀랐어요.
<laughs> 네.
<laughs> 어, 재밌다며 어제도 엔지를 안 본 이인이래.
<laughs> 저는, 저는 웬만하면 이제 보려고는 하는데
엔지 보셨습니까? 네. 음.
네.
네.
이게 우리 내용 끝나면 자꾸 끄게 되더라고요, 자동적으로.
음.
투어이브 박미정님이 팟빵에 어제 중대본이 코로나에 대한 외신 브리핑을 했는데 엠비씨와 케이비에스에서는 뉴스에 나오지 않네요. 우리나라 방송사들의 코로나에 대한 보도는 그냥 숫자 알려주는 것에만 그치는 것 같고 정부 대처에 있을 수도 있는 구멍만 억지로 찾는 것 같아요.
음.
이런 사태에 구멍이 없을 리는 없는 건데 지금 방송사들이 조선동아가 친일하는 거랑 뭐가 다른지 잘 모르겠습니다.
음. 음.
외국 사람들은 우리나라 욕하는 곳은 우리나라 언론들 뿐이라는 말을 들으면서도 뭐가 중요한지 모르나 봅니다. 라고 하셨어요.
음.
저는 근데 어제 저도 이제 일을 하느라고 중간에 엠비씨를 틀어놓고 이제 일을 했는데 나름대로 엠비씨에서는 이제 약간 감동적인 고생하시는 분들, 뭐 미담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나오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거는 저는 어 약간 우리가 일부러 기운 내자, 여러분들 뭐 이렇게 힘내요 이런 이야기인 것 같아서 그거는 괜찮았다고 생각하는데 저도 이 외신 브리핑에 대해서 오늘 아침에 뉴스공장에서 방송하는 걸 보면서 아, 이런 내용 제발 오늘은 좀 풀렸으면 좋겠다 기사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맞습니다. 맞아요. 네.
오늘 하루 종일 좀 어뷰징 좀 많이 좀 하시죠 기자분들.
<laughs> 네.
제발 좀 정상적인 기사 어뷰징 좀 해보십시오.
근데 조선일보나 중앙일보, 동아일보는 또 저런 외신, 그러니까 우리나라 상황을 칭찬하는 외신 나오잖아요.
음,
그럼 외신이라고 해도 정신승리래.
음, 그치.
외신의 정신이라고?
<laughs>
무슨 소리야?
자화자찬. 어. <laughs>
<laughs>
자화자찬 정신승리라 그러잖아요.
아휴, 누가 정신,
자,
아까, 아까 우리 소개해드린 동아일보 그 박재균 칼럼도 정신승리래잖아.
아니, 누가, 누가 정신 승리하고 있는데 지금. 아휴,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외신들이 왜 우리나라의 정신승리를 대신해줘?
아휴, 답답합니다.
이상하잖아요. 예.
네. 자, 그러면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민언련의 미디어 탈곡기는
내일도 열심히
털어드리겠습니다.
탈탈탈
탈탈탈,
탈탈 안녕.
안녕.
안녕. 오늘 유모 팀장님 오늘 좀 더 최배근 교수 같은데요.
<laughs> 그죠?
<laughs> 어제보다 좀 더 최배근 교수다.
비를 맞았더니 이렇게 예, 비를 맞았더니 이렇게
다시 비바지 재배근이 되셨습니까?
<laughs> 아유, 옆모습이 너무 어, 깜짝 놀랐네.
볼륨이 죽어가지고.
사실 하루에 나온 문제적 보도들을 이야기하려면 제가 보기에는 저희가 한 두 시간짜리 방송은 만들어야지 되겠다. 그렇지 않고서는 저희가 자세히 얘기를 못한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어찌됐든 저희가 원칙, 지금 원칙은 삼십 분 이상은 절대 하지 않기로 했기 때문에 요것으로 마무리하고요. 또 다른, 어, 문제적 보도는 내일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댓글 좀 읽고 마무리할게요.
아, 댓글을 안 읽었군요.
음.
너무 멍 때리고 있었네. 제가 지금 자, 자꾸 아, 그, 저 최배근 교수님 프레임 때문에 제, 제가 자꾸 카메라에 비치는 제 외모를 자꾸 걱정하게 됩니다.
아, 뭐가, 뭐가 보입니까? 아무것도 안 비치는데?
아니, 보이는 건 아닌데 자꾸 제 각도를 걱정하게 되고.
음.
네.
각도는 똑같습니다. <laughs> 네.
아, 좋지 않아요. 네.